자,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. 어김없이. 자, 오늘은 어떤 제품일까요? 바로 사이드미러 방수필름. 이것도 제품을 보내주셨어요. 제가 쓸 것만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여유분으로 이렇게 좀 더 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여름 되면은 이제 장마도 시작되고 하니까 비가 많이 올 거 아니에요? 근데 비가 많이 오거나 습기가 많이 차면은 여기가 확실히 안 보여요. 사이드미러가. 사이드미러도 안 보이고 사이드미러 여기에 있는 유리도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. 그때마다 불편하긴 했었는데 딱 이렇게 제품을 주셔가지고 한번 써보라고. 네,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. 보니까 뭐 종류가 타원형도 있고 이렇게 원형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본인들이 이제 원하는 모양으로 사면 됩니다. 제일 작은 거. 오, 아, 미는 것까지 주는구나. 오, 그 다음에 여기 하는 방법은 여기 다 나와 있어요. 뒤에. 그러니까 요거 하나에 한 대가 딱 하면 되겠다. 솔직히 둘 할 거면 둘 다 하는 게 낫거든요. 그러면 사이드 미러용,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바깥에 있는 안에 있는 우리가 보는 여기 필름 하나, 이렇게 세트로 해주고 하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지금 찍는 시점에서 비가 안 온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자동 세차장에 들어가지고 한번 실험해보고, 2차는 이제 직접 물을 뿌려보는 거, 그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진짜 비를 하는 것도 제일 좋아 보이겠죠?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영상도 있으니까 여기 QR코드 따서 보시면 됩니다. 이 더러운 거를 이제 닦아요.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고 반대편을 떼어내고, 그 센터? 이 정도? 어차피 잔 기포들은 날이 가면은 이제 없어지니까 다 부착 완료했으면 그 다음에 떼줍니다. 여기서 보면 티가 별로 안 나죠. 오. 마무리로 반대쪽도 하고 옵니다. 두 번째 또 완료. 이런 작은 기포들은 좀 있으면 없어지니까 별로 티도 안 나는 것 같아요. 완벽. 일단 붙였는데 티가 나시나요? 효과 안 한 쪽과 차이가 좀씩 있죠. 확실히 한쪽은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잘 보입니다. 쪽은 오른쪽은 안 한데 시야가 잘 차이가 나는 게 좀 보이시죠? 이쪽만 잘 보입니다. 안돼.